야, 입, 입 벌리는 거 보십시오. 지금 이, 이놈이 지금 화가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지금. 저 뭘 잡아먹었는데 지금 배가 불룩하지요. 이야, 아침 식사 맛있게 하, 하고 있다가 저한테 딱 발견됐습니다. 뭘 먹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지금 근접 촬영하고 있는 중에도 지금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이 녀석이 혹시라도 저게 달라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노파심에 이렇게 지금 조심스럽게 이렇게 지금. 자, 어마어마하지요. 잠시라도 지금 이렇게 지금 공격 자체를 하고 있습니다. 기회가 보이면 바로 그냥 달려들려고 하고 있는 중인데, 야, 굴피집 어르신, 예, 집에 이렇게 뱀이 많다는 소리는 들었지만 제가 제 눈으로 이렇게 직접 이렇게 발견하고 만나보기에는 또 처음입니다. 이렇게. 야, 원래 어르신께서 안 계셔서 다행이지 계셨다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야, 공격하는 거라. 이야, 공격은 달라 새로, 아이고, 공격하는 요놈 봐라. 이야, 대단하 대단해.
와, 칠천사 같으면 이 꼬리를 흔들고 방울방울 이게 딸랑딸랑 할 건데, 얘놈이 아직까지도 지금 꼬리 흔들진 않는 공이 지금 이게 까치살모사, 까치독사입니다. 이놈도 맹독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무서운 놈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우와, 말벌집 봐라. 말벌집. 땡비집이야.
그래도 아직 이놈이 아직도 공격할 자세를 취하고 있는 보면은 아직까지도
말벌집 봐라.
힘이 남았습니다. 아유, 대단합니다. 대단해. 아유.